작은 크기의 그것으로도 88의 푸푸푸 소리를
오줌 싸는 소리 다 들린다고? 아, 이 새끼 또 지랄이네 이거. 잘 가세요! 아, 문을 닫아도 이게 어쩔 수가 없나? 이게 <laughs> 넘치니까 들릴 수밖에 없겠지. 뒤져라. 아주 쥐에 지금 쳐 발라놨네 그냥. 뒤져. 뭐?
로그가 최고다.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이거 천토 뽑아도 안 되는데? 좋네. 좆같아서 못하겠다. 병신! 어?
김성태와 함께 출발 출발 출발. 김성태와 함께 으라차차차차차차차 김성태.